안녕하세요. 좋은 차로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이천십칠 년형 준신형 바디를 가지고 있고 일 인 신조 보험이력 영원인 가성비 넘치는 정말 좋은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가성비가 정말 좋다라는 단어가 정말 잘 어울리는 가성비 끝판왕인 차량이죠. 바로 닛산사의 알티마 이 점 오 에스엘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 도와드릴 건데요. 이 차량 그냥 알티마 차량이 아닌 이천십칠 년형 페이스리프트가 된 준신형 바디를 갖고 있는 정말 럭셔리한 디자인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일 인 신조로 관리가 되었고 단 사고 이력 한 건도 없는 보험 이력 영원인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정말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인데요. 이런 완벽한 차량을 저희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깜짝 놀라실 만한 전국 최저가 금액입니다. 천만 원도 안 되는 팔백팔십만 원, 팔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닛산 알티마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닛산사의 알티마 이 점 오 에스엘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육 년 사월에 등록된 이천십칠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누구나 좋아해 주시는 흰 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앞쪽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상태도 연식 좋은 만큼 백화현상 하나 없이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엘이디 미등과 순정 에이치아이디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멋스러운 크롬 몰딩 그릴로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는데 그릴 상태도 깨지거나 변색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옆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방 감지 센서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십칠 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 기스는 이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휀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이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관리 상태도 전면부 못지않게 정말 깨끗합니다.
뒤쪽 트렁크나 뒷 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리어 램프 상태도 백화현상 일절 없이 정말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운데 쪽 보시게 되면 후방 카메라 옵션과 아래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 그 옆으로는 듀얼 머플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준대형 차량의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정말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닛산사의 알티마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렇게 천만 원도 안 되는 가성비 넘치는 금액에 준비한 만큼 이렇게 이천십칠 년형 페이스리프트가 된 준신형 바디를 갖고 있는 정말 멋진 차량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제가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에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가죽 시트 상태, 양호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변색되거나 실밥 나온 거 하나 없이 양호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전동 시트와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제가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을 한번 걸어봤는데요. 휘발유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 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조용한 차량이고요. 제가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이 대시보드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거 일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십일만 팔천팔백오십칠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이렇게 가죽 핸들 커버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왼쪽 편 보시게 되면 트립 모니터 버튼과 음량 조절 버튼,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블루투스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왼쪽 편 보시게 되면 트렁크 열림 닫힘 버튼과 티씨에스 미끄럼 방지 버튼, 핸들 열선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스마트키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우측으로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씨디 플레이어와 내비게이션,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고요. 양 옆으로는 내비게이션 매뉴얼 버튼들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기어 노브 보시게 되면 운전석 열선 시트와 조수석 열선 시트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씨엠 룸미러와 블랙박스, 하이패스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차량만의 장점인 썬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제가 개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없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제가 썬루프를 한번 열었다 닫았다 해봤는데요. 열릴 때나 닫힐 때 모터 잡음이나 레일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최고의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가죽 시트 상태, 양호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뒷좌석 탑승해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준대형 차량인 만큼 뒷좌석도 어느 정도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좌석 옵션으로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 박스 쪽에 사 단 송풍구 옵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천장 보시게 되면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천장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휘발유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 만큼 차량 엔진 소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것 없이 정말 최고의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닛산 알티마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닛산사의 알티마 이 점 오 에스엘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육 년 사월에 등록된 이천십칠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저희 효자카 구독자분들께서 수입차라고 하시면 비싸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고 계실 텐데요. 이런 차량 천만 원도 안 되는 이천십칠 년형 페이스리프트가 된 준신형 모델의 일 인 신조 보험이력 영 원, 차량 관리 상태도 정말 너무나 좋은 이 닛산 알티마 차량 정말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깜짝 놀라실 만한 최저가 금액 팔백팔십만 원, 팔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닛산 알티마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